네, 참 예수님. 네, 지난주 수요일 날 제이 수요일이었죠. 그때 에, 많은 분들이 참석을 하셨는데요. 네, 이마에 제를 받고 예, 사순절의 여정을 시작을 했습니다. 네, 사순절 기간 동안 예, 예수님의 수난과 십자가의 길을 걸으면서 회개하고 또 보속하는 가운데 새롭게 태어나는 그러한 부활을 맞이하는 때입니다. 그래서 이 사순 시기는 우리가 좀 새롭게 변화되는 그런 회개의 때이기 때문에 이 사순 시기를 은총의 시기라고도 이렇게 얘기를 해요. 왜냐하면 우리가 그 회개의 은총을 받기 때문에 예, 그렇습니다. 예, 여러분들이 예, 제 이마에 죄를 받아, 받은 분이 계시고 또 아직 못 받은 분 계시죠? 네, 못 받으신 분은 이따가 미사 끝나고 바로 어, 저 못 받으신 분들만을 대상으로 네, 제를 이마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마에 제를 받는다는 것은 근본적으로 인간의 한계성을 의미합니다. 네, 사람들은 누구나 인간 내지는 모든 생명체는 흙에서 와서 다시 흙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는 존재예요. 인간의 궁극적인 한계 상황은 죽음입니다. 누구나 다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 내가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것은 그만큼 인간은 한계가 있다는 거예요. 그 한계라고 하는 것은 인간은 완전한 존재가 아니래요. 완벽하지 않아요. 백 퍼센트 완벽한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그런 완벽하지 못하다는 것을 내가 고백을 하는 거예요. 그런 사람이 바로 겸손한 사람입니다. 이런 겸손한 사람만이 내가 정말 죄스러운 존재다 하는 것을 인정할 수밖에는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사순절에 죄를 받으면서 나는 죄스러운 존재, 궁극적으로는 이런 한계 상황 속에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사실을 인식을 하고 또 인정을 하면서 이 사순절을 시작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의 그 수난의 길, 십자가의 길에 동참을 하면서 내가 더 새로운 인간으로, 새로운 존재로 태어나기를, 그래서 부활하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으로 함께 이 길을 사십 일 동안 걸어가시는 거예요. 네, 물론 매년마다 이 때가 옵니다. 그래서 매년 맞이하는 때이기 때문에 어떤 면에서는 이게 습관이 될 수도 있긴 하지만은, 그러나 여러분들이 새로운 마음으로 이 사십 일 동안을 잘 시작을 하시고 부활을 기쁘게 맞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 사순제 일주일 오늘 복음의 주제는 다름이 아니라 악마의 유혹입니다.
여러분들은 악마의 유혹 받, 받아보신 적 있으세요? 아무도 없으세요? 매일같이 받고 계시죠? 네, 저도 매일같이 밤마다 받고 있어요. 왜? 밤에 되면은 자기 전에 출출해. 그래서 뭔가 먹고 싶어요. 달콤한 빵도 먹고 싶고 아이스크림도 먹고 싶고 어느 때는 심지어는 라면도 끓여 먹고 싶은 충동에 예, 쌓입니다. 네, 그럴 때마다 냉장고 문을 열고 예, 뭔가를 먹으려고 하는데 저거를 먹으면 내가 살찌는데 안 돼. 예? 또 문 닫고서 조금 있다가 또, 또, 또 다시 냉장고 문을 또 열어요. 그러다가 아, 이거 먹으면 안 돼 하고서 또 닫고 네, 출출하게 하면서 예, 잠을 청합니다. 네, 물론 그렇다 해서 완벽하게 이렇게 못하고요. 계속 꺼내 먹기는 합니다. <laughs> 네, 뭐 우리가 그 이런 것뿐만 아니라 뭐 무수히 많은 그런 유혹을 이 세상 살아가면서 받겠죠. 오늘 루카복음서는 예수님이 세 가지 유혹을 받으셨다고 이렇게 소개하고 있어요. 그 중에 가장 근본적인 것, 가장 첫 번째 유혹이 뭐, 뭐죠? 뭐에 관한 거예요? 네, 빵에 관한 유혹입니다. 빵. 예, 빵이라는 것은 먹, 먹는 거 아니에요. 네, 먹고 사는 문제, 우리 모두에게 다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모든 생명체에게 생존의 문제입니다. 생존. 그리고 이 먹고 사는 거는 아주 본능적이에요. 본성적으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 네, 그런 본능적이고 본성적인 그런 욕구이지만은 예수님은 그 유혹을 뛰어넘어서 오히려 십자가의 죽음을 통해서 우리 모든 인류에게 먹히는 존재가 돼주셨어요. 먹히는 존재. 네, 그런 예수님을 우리가 본받아, 본받는 사람들이라면은, 네, 우리도 살아가면서 이런 빵의 유혹에 에, 이것을 에, 극기해, 극복을 해야 돼요. 물론 어렵죠? 네, 이거는 조금 더 빵이라는 것은 우리가 좀 상징적으로 생각할 수가 있는데요. 에, 재물이라든지 또는 어떤 돈이라든지 또 물질적인 것들, 네, 이러한 것에 대한 소유욕이죠. 이런 소유에 대한 그 욕망, 이런 것이 우리에게는 너무나 깊이 있게 이렇게 깔려 있어요.
돈에 대해서 또는 물질에 대해서 또 아니면은 뭐 집이라든지 자동차라든지 또는 뭐 건물이라든지 뭐 많은 그런 것에 대한 소유, 이걸 소유하고 싶은 끝없는 욕망, 그 이건 채울 수 없는 욕망이에요, 사실은. 아무리 내가 많이 갖고 있다 하더라도 그것 때문에 만족하고 거기서 끝나는 사람은 없어요. 그만큼 가졌으면 더, 더 많이 갖고 싶어하고. 근데 이 욕망은 채울 수가 없는 거예요. 네. 그것이 욕망입니다. 그런 본능적인 이러한 욕구에 우리가 아, 빠지는 경우도 있지만은 그렇게 빠지게 되면 결국에 악마의 노예가 되어버립니다. 우리는 이런 물질적인 것, 재물, 이러한 것들을 예, 우상이 되어버려요. 그러면 그거를 우리가 섬기게 됩니다. 그거를 우리는 맘몬신이라고 그래요. 이런 맘몬신에 우리가 우상 숭배를 하고 그것을 삶의 목적으로 이렇게 만들어버린다면 우리는 노예가 되는 거예요. 우리가 인생을 주체적으로 살아야 되는데 주체적인 존재가 아니라 끌려다니는, 거기에 지배당하는 그런 삶이 되는 거예요. 그게 이제 불행한 거죠. 네, 불행한 거예요. 많이 갖고 있어도, 소유하고 있어도 불행하게 살 수밖에 없는 그런 삶이 되는 거죠. 그렇지만 예수님은 그러한 빵의 유혹을 물리치셨어요. 뭘로? 하느님의 말씀으로 물리치셨습니다. 네, 여러분들 올해 김수환 추기경님 선종 십 주년이라는 거 너무나 잘 아실 겁니다. 김수환 추기경님에 대한 일화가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 중에 하나만 말씀을 드리자면은 그분이 젊은 시절에 추기경으로 서임이 되셨어요. 그래서 로마에 가서 서품을 받고, 그래서 추기경으로 이렇게 오셨는데, 뭐 추기경, 그 당시에 뭐 추기경이 어떤 존재인지 모르잖아요, 사람들이. 어쨌든 고위성직자라는 건 이제 사람들이 알죠. 고위성직. 그래서 어떤 분이 추기경님한테 선물을 했어요. 뭘 선물했냐면 캐딜락을 선물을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추기경님이 기분이 좋아가지고 그거를 이제 타고 다니셨는데 옆에, 에, 옆인지 뒤인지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수녀님하고 같이 타고 다녔어요. 비서 수녀님일 거예요. 근데 타고 갔는데 어느 날 수녀님이 에, 농담 삼아서 추기경님한테 이런 말씀을 하셨, 했다고 합니다. 아, 추기경님, 이런 고급차를 타고 다니시면 길거리 사람 떠드는 소리도 안 들리고 고약한 냄새도 안 나겠네요. 그냥 무심결에 던진 얘기였어요. 그런데 추기경님이 그 얘기를 듣고서는 뒤통수를 망치로 얻어맞은 듯이 너무나 충격적이었다는 거예요.
그날 밤 추기경님은 주교관 삼 층 성당에 있는 십자가 앞에 무릎을 꿇고 눈물을 흘리면서 크게 통회를 했다고 합니다. 사실 추기경님이 어린 시절 여러분이 아실지 모르지만 옹기장이 집이었어요. 너무나 가난한 집이었어요. 그러니까 어릴 때부터 자라면서 가난이 무언지를 너무나 잘 알고 계셨던 그런 분이에요. 그래서 가난한 사람의 처지를 많이 이해한다고 생각하셨던 분인데 고위성직자가 되어서 자기 자신도 모르게 교만해졌다는 이 사실 때문에 굉장히 괴로워하셨던 겁니다. 그래서 그분은 이제 그렇게 깊이 깨닫고서 사람들이 고개를 들어 보이는 것이 아니라 세상 사람들 옆에 있어야 한다는 이런 평범한 사실을 깊이 깨달았어요. 그래서 그 캐딜락을 선물로 준 사람한테 다시 그 차를 돌려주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분이 돌아가실 때까지 평생 그 좋은 차를 타지 않고 다니셨어요. 우리 신부들은요, 사실 좋은 차 타지, 타면은 안 돼요, 사실. 뭐, 그냥 평범하게 이렇게 타고 다녀야지, 만약에 좋은 차를 타고 다닌다, 악마의 유혹에 떨어진 거예요. 네. 뭐 제 자랑하는 거 아니고요. <laughs> 네. 네, 가난하고 약한 사람들에게 추기경님은 정말로 든든한 백이셨습니다. 그 군부 독재 시절 그 갖은 압박 속에서도 항상 약자 편에 드셨던 분이죠. 그분이 여러 가지 말씀 중에 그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서로에게 밥이 돼 주십시오. 이건 무슨 얘기냐면 서로에게 먹히는 존재가 되라 이겁니다. 먹히는 존재. 한없이 자신을 낮추고 몸을 나누신 예수님처럼 서로에게 필요한 존재, 도와주는 존재, 남에게 먹히는 존재가 되라. 이런 먹히는 존재로 우리가 살아간다면은, 그것이 존재 양식이 된다면은 우리는 정말 빵의 유혹에서 예, 그거를 극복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예수님이 받으셨던 두 번째 유혹은 권력에 대한 유혹입니다. 예, 권력이라는 것은 남을 지배하는 거죠. 이런 권력에 대한 욕망이 우리 모두에게도 다 깔려 있어요. 물론 거시적인 면에서는 정치적으로 예, 그런 면에서 남을 지배하려고 하는 권력욕이 사람들한테 있지만은, 또 우리 보통 우리가 살아가면서 인간관계 안에서도 이런 권력의 그물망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이런 그 일상 안에서조차도 우리는 남을 지배하고 싶은, 옆에 있는 사람, 내 남편을, 내 아내를, 내 자식을, 또 아니면 옆에 있는 사람, 예, 동료를 지배하고 싶은, 내 마음대로 조종하고 싶은 그런 유혹을 늘 우리는 받고 있습니다. 거시적인 면에서 그런 권력을 얻기 위해서 소신도 버리고 날렵하게 처신하고 권력을 가진 사람 앞에 굽신거리는 이런 사람들이 있고, 또 그 욕망이 너무 지나치다 보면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권력을 쟁취하려고 해요. 그게 바로 그 결과가 불의를 저지르게 되고 부정부패가 일어나는 원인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 시대에 또 이런 불의, 부정부패에 또 눈을 감는 사람도 많이 있어요. 분명히 잘못되어 있는 것 알지만은 무관심으로 일관하는 경우도 있어요. 왜? 이런 것에 개입하고 그런 것에 저항을 했다가는 자기 자신한테 불이익이 돌아오기 때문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권력에 대한 유혹이라는 것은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데 굉장히 큰 걸림돌이 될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악마는 예수님을 성전 꼭대기에 올려놓고 자, 여기서 뛰어내리라고 유혹을 합니다. 왜? 성경에 다 쓰여 있으니까. 예, 하느님의 아들이라면은 떨어져서도 천사가 와서 받쳐줄 것이다 라고 기록되어 있지 않느냐 하면서 성경을 가지고 대듭니다. 그럴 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은 또 성경으로 대받아 쳐서 성경이 이렇게 돼 있다. 하느님을 시험하지 말라. 우리가 그 가장 유혹 중에 가장 큰 유혹은요, 하느님, 네, 그 하느님을 시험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생활을 한다고 하면서도 우리는 자기도 모르게 하느님을 시험하는 경우도 꽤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 기도할 때 네, 하느님하고 거래를 해요. 내가 이렇게 이만큼 했으니까 나에게 복을 이렇게 주십시오 라고 이렇게 거래를 하는 거예요. 자기 자신이 한 것에 대해서 보상을 해달라는 거죠. 또 그것뿐이겠어요? 자기의 뜻을 하느님의 뜻으로 포장을 해서 네, 하느님의 뜻인 양 이렇게 행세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게 하느님을 시험하는 거예요. 가장 큰 유혹 중에 하나는 하느님을 시험하는 거예요. 네, 이러한 것에서 우리가 벗어나야 돼요.
오늘 예수님께서 세 가지 유혹, 대표적인 그런 세 가지 유혹을 하느님의 말씀으로 물리치셨어요. 네, 우리도 살아가면서 이 세상에 살면서 정말 많은 유혹들을 많이 받지만은 네, 그거를 우리가 물리치기 위해서는 하느님 말씀으로 무장을 해야 합니다. 그 하느님의 말씀을 통해서만 우리는 세상의 유혹을 이겨낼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순절 이런 말씀을 잘 귀담아 들으면서 네, 정말 유혹을 물리칠 수 있고 그렇게 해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길을 꿋꿋하게 걸어갈 수 있는 우리 자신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잠시 묵상하시겠습니다.